저, 근데 그늘, 그늘 괜찮아요, 그늘?
밀착 좀 해주세요.
얼굴 밀착 좀 해주세요, 밀착.
그늘에 있는 사람도 더 나올게요.
그림자 이쪽으로.
그림자 져서 안 이뻐. 그림자 이쪽 맨 왼쪽. 예.
자, 손, 아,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감사합니다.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사랑합니다.
자, 우리 볼하트 할까요? 볼하트. 자, 우리 꽃받침 할게요. 꽃받침. 자, 우리 다 같이 고양이 하트 할까요? 고양이 하트. 하트에서 귀 만들면 돼요, 귀. 자, 카리스마 있는 포즈 하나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가을이니까 섹시한 포즈 하나 가시죠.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